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. 원주시가 지난 봄부터 추진해온 북원로와 남원로 일원 명품 가로숲길 조성 사업이 최근 모두 완료됐다고 밝혔습니다. 명품 가로숲길은 인도변 띠녹지에 가로수와 어우러진 관목을 식재하는 등 복층 형태의 가로숲길을 조성하는 사업입니다. 북원로 우산철교 사거리에서 북원교 삼거리까지 1.8km 구간과 남원로 남송 사거리에서 의료원 사거리까지 1.3km 구간 등 총 3.1km 구간의 식재 기반을 조성하고 사철나무 등 8종 10만 8,490본을 심었습니다. 원주시는 이번 북원로와 남원로 명품 가로숲길 조성 사업이 완료됨에 따라 복층 형태의 특색 있는 가로경관 제공은 물론이고 대기오염물질과 미세먼지 흡착 등 공기질 개선 효과도 거둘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.